서민의 생활.
나눠드린 지금 이 오일은 천연 아로마 오일로 식용으로도 사용하고 있는 오일이에요. 예. 요즘 감정 테라피 오일이라고 해서 티비에서 이 도테라 그 오일이 많이 나오거든요. 하시면서 자, 팔꿈치 길게 늘리세요. 자, 이때 어깨가 올라가면 안 돼요. 어깨 내리시고. 자, 배꼽을 수축하세요. 복부 수축. 자, 이제 앞에 보시고 호흡. 숨 마시고 후 내쉬고. 한 번 더 마시고 내쉬고. 자, 이제 마시면서 팔을 풀어요. 만세. 자, 숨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가서 발을 잡아보세요. 발.
그, 송이가 지나면은 이게 깨, 깨져버려.
그, 그물버섯인가?
와, 이거 멋지게 폈네.
이야.
앉아. 그래, 앉아. 신발, 신발 신고.
아니 그 그래가 저번에 그래가
아, 여기 앉아가지고.
근데 우리도 보고 보시다 그 수원이다 만났거든.
그 뒤에 앉아.
어.
함께 하나 되는 그런 모습을 의미를 하시는 것 같아요.
얼마나 맛있노? 나한테는 얼마나 맛있어? 응, 최고다.
머리에 관을 쓰십니다. 일반적으로 지장보살님은 관을 안 쓰지만 그런 경우는 좀 특이한 경우고요. 대부분의 보살님들은 머리에 관을 쓰십니다.
발가락 여섯 개 맞았다. 이렇게 해가지고 손으로 그리시면 돼요. 그대로 따라 그리시면, 예.
요 그대로요.
글씨는 이거 쓰셔도 되고, 예.
예. 마, 마누라 사랑해 이렇게 적어도 돼요.
머리부터 이렇게 쭉, 예.
요 선대로 그리면 되는가요?
<laughs> 예, 밑그림대로 그리면 돼요. 하얀 선.
음.
환영합니다. 유튜브 유익해요. 많이 봐주세요.
혹시나 모르니까 다 따라 그려봐야지. 다 따라 그리면 안 돼.
쌤이 먹지를 쌤이 먹지를 다듬어
누구
<laughs>
야, 진짜 좋다, 맞지요?
예.
<laughs>
공주 만나려고 멀쩡 가는 길이다. 중이라 하는 것은 나무아미타불 만세염 보살 염불하고 지나갈 때 원효가 좋아라고 원효가 좋아라고 독고자락을 걷어버리고 지팽이 둘러매고 징거
얼씨구 좋다 칠화자 좋아 당나라 유학가다 해골물 마셨다네. 얼씨구 좋다 칠화자 좋아 어젯밤 꿀 마신데 아침엔 토했다네. 세상 만사 이것처럼 맘먹기 달렸다네. 춤을 추세 춤을 추세 무해물을 추어보세. 세상살이 괴로우나 마음 먹기에 달렸다네. 춤을 추세 무해물을 추세.
스톱.
내 거.
네.
내 거, 내 거. 아니, 이거 내, 이게 내 거라고.
아, 진짜요?
응.
괜찮아. 우리 자리만 내주면 우리가 알아서 한다 하고 장사 안 하자. 나는 물 올려 팔고 <laughs> 팔고 아이 그럼 경쟁 없이 되나?
아니다.
음, 음, 드셔보셨어요?